네. 제가 지난주에 우즈베키스탄 강의 및 의료봉사를 갔다 왔는데요. 어, 사람들이 거기가 백삼십 민족이 있더라고. 백삼십 민족. 백삼십 민족. 그래서 보니까 우리와 똑같은 동양계도 있고 코도 낮고 우리와 똑같이 생긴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또 위구르족이라고 해가지고 약간은 그 유목민족, 유목민족들 있죠. 유목민족들. 보면 코가 좀, 나, 좀 서 있잖아요. 아랍계통이라든가 이런 사람 보면은 코 서 있고, 그 다음에 서양 쪽이 그 비슷한 사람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얼굴이 삐뚤어져도, 코가 삐뚤어져도 잘 티가 안 났는데, 거기서는 조금만 삐뚤어져도 코가 좀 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완전히 얼굴 보자마자, 아, 저건 이쪽으로 튀었네? 이쪽으로 튀었네? 이렇게 보이더라고, 이게. 그래서 거기서 이제 여자도 몇 명 해주고 남자들도 해줬는데 거의 이렇게 삐뚤어진, 이렇게 삐뚤어진 경우가 많아요, 코가. 요거를 몇 번 고쳐보니까 이게 쉽게 돌아오더라고. 이게 코가. 그래서 안면 교정은, 아, 이거 시장성이 아주 크다. 이런 생각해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그 다음에 코가 높은데 좀 짧은 여자애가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걸 해봤더니 코가 일 센티미터가 더 길어지는 거야. 일 센티미터가. 코가. 코 길이가 일 센티미터가 더 길어지는 거야, 이게. 오, 이 일 센티미터 이상도 코도 이게 늘릴 수가 있고, 코가 이게 삐뚤어진 것도 이거 할 수 있겠구나. 그럼 이거 엄청난 시장성이 있다.
혀 비틀어져 휘
어, 휘, 휘어진, 그러니까 휘어진 거지, 이렇게.
매부리 코이.
어, 매부리 코는 이렇게 튀어나온 거고, 그러니까 그것도 다 조절이 되고, 어, 매부리도 하고. 그래서 이제 요, 여기 코 끝을 상근이라 그래요. 코 끝을 상근. 그 다음 중앙, 코 가운데 중앙, 코 끝을 비이기라 그러거든, 비익. 코의 날개. 그래가지고 이걸 비익이라고 하거든. 이게 요 부분하고 요 세 군데를 나누어서 코도 이게 세 군데로 나누어 가지고 교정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이제 교정법을 할 건데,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안면 윤곽 또는 얼굴 성형 마사지라고 이렇게 이제 해보는데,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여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일반 마사지 하는 데서 할 수 있는 것들, 응? 그러니까 경락 마사지, 스포츠 마사지, 림프 마사지, 오일로 하는 습식 마사지, 그냥 마사지하는 건식, 이런, 어, 건식 마사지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하는 마사지, 응? 가 이제 여기 근막까지 들어가겠죠. 근막 마사지. 응? 이런 마사지, 일반적인 마사지가 먼저 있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심부 근육을, 전신의 심부 근육을 이용해서 우리가 치료해 주는 거 있죠. 뭐 사각근이라든가 장요근이라든가 이런 깊은 데 근육 있죠. 요, 이 깊은 데 근육을 풀어가지고 풀어서 하는 근육 치료 마사지를 이제 먼저 이렇게 강-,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체형을 먼저 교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제일 먼저 어디서부터 교정을 하냐면 견갑골부터 교정을 시켜요. 견갑골. 견갑골이 제일 먼저 비틀어집니다. 그래서 견갑골이 이렇게 휘-, round shoulder가 돼 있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려 있는 경우도 있고, 이 견갑골부터 먼저 교정을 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자들은 먼저 가슴 관리를 해버리면은 견갑골이 봐봐요. 여기서 이 하나만 이해줘도 벌써 길이가 달라지고, 어깨가 다, 여기는 평평한데 여기가 돌, 말려간다고. 그러니까 손을 회외로 하냐 회내로 하냐 요거에 따라서도 견갑골 모양이 달라져. 그러니까 우리가 서 있을 때 똑같이 서 있으면 상관없는데 한쪽이 이렇게 말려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가슴이 짝짝이 돼버려 벌써. 똑같은 사람도 가, 이게 이렇게만 해도 가슴이 짝짝 돼버려. 왜냐면 어, 견갑골이 이렇게 돌아가 버리잖아. 한쪽만. 이렇게 한쪽만 돌아가죠. 그러면은 견갑골을 먼저 교정을 해 놓고 가슴을 해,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견갑골과 흉추를 교정을 해주고, 두 번째 골반을 해주고, 세 번째 경추를 해주고, 네 번째 모든 인체의 틀어짐은 저평골로 나타난다. 저평골이 나타난다는 건 뭐예요? 얼굴로 나타난다. 이게죠. 그래서 일단은 체형 교정을 해서 이 얼굴에 변화를 줄 수 있는 리스크를 싹 없애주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원장님, 저 같은 경우는 잠잘 때 꼭 팔을 베고 자는 이거는
여기까지. 아, 그거는 이 목이 굳어지면, 사각근이 굳어지면은 이게 내리고 있으면 제한이 걸려. 그러니까 잘 때 항상 올려야지만 이 목에 걸리는 압박을 해결하거든요. 그래서 올리고 자요. 이렇게 자거나 이렇게 자거나.
아, 팔을 비고 자요.
예. 이게 올리고 자다가 이제 습관적으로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러니까 분명히 반듯하게 자고 있는데 자는 순간 어느 순간 손이 올라가 있는 사람들은 이 경추의 사각근이 굳어져 있어서 거기에서 계속 신경이나 혈관을 꽉 조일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이 압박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도 모르게 올라갑니다. 응? 이해가시죠? 예. 그 다음에 이 소흉근, 여기에서 막힌 사람이 있어요. 소흉근. 여기에서 막힌 사람은 올리고 있으면, 올리고 있으면은 이 피가 안 통해. 그래서 여기 피가 안 통하면 어떻게 돼요? 저려. 그러니까 내리고 자는 거예요. 소흉근이 안 좋은 사람들은 내리고 자고, 사각근이 안 좋은 사람은 올리고 자요. 이게. 그래서 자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올라가 있어. 응? 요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슴, 유방을 관리를 해줘야 돼요. 이때 이제 먼저 축소를 시켜서 노폐물, 암 덩어리, 그 다음에 덩어리 있죠? 몽우리, 이런 것을 먼저 축소를 해서 빼줍니다. 그래서 부기를 다 빼버려요. 부종을 빼고 나서 뭐예요? 확대를 합니다. 확대를 해. 그 다음에 뭐예요? 성형을 합니다. 유방도 성형을 해요. 유방 성형. 유방이 처지면 안 되죠. 그래서 유방이 up을 시켜요. 유방을 up을 시켜요. 그래서 탄력성과 유방 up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림프 마사지를 해줘요. 이렇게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얼굴로 직접 들어갑니다. 그래서 얼굴 성형 마사지를 들어가는데 이때 이제 심부 근육이 있어요. 심부 근육이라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 저평골 안에서 붙어 있는 근육들이 있고, 요 바깥에서 측두골에서 여기 붙어 있고, 여기, 여기에서 여기까지, 하악까지 교근이라는 게 있어요. 이 엄청 크고 안쪽에 있는 근육이야. 그래서 심부 근육은 익상근하고 교근, 그 다음에 측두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요거 근육 마사지를 먼저 심부 근육 마사지를 해요. 심부 근육 마사지를 하고 나서 주변에 안면 작은 근육들 있죠. 눈 주위에 안륜근, 코에 비근, 입 주위에 구륜근, 그 다음에 이걸 올리는 거, 이런 근육들이 있어요. 이 근육들을 이제 작은 근육들을 하나하나 먼저 풀어줘요. 이게 이제 안면 근육 관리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 전체 또 두피도 관리를 해줘야 돼요. 두피까지 관리를 한 다음에 저평골 마사지를 하고, 이때 윤곽 성형 마사지, 이때 이제 교정이 들어가요. 이렇게. 이런 코스로. 그 다음에 이제 이대로 보내면은 사람들이 또 쉽게 변화가잖아요. 자기 습관대로 살고 그러기 때문에 다시 마무리로 목 마사지, 저평골, 경부, 견갑골, 그 다음에 골반 이 마사지로 한번 더 풀어주고 보내면 됩니다. 그래서 과정은 이제 이런 과정인데 여기가 핵심이죠. 여기 요 사 번과 오 번 요것이 일단 핵심이고, 체형 교정까지도 확, 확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계별로 교육을 시킬 수가 있다. 우리, 우리 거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안면윤곽 얼굴 성형 마사지의 그 구성, 그 다음에 강의 내용을 나중에 이제 이렇게 강의를 할 거예요. 이거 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입니다. 좀 궁금한 거 있어요? 질문 있어요?
가슴도 축소가 금방 됩니다. 축소시키고 노폐물도 다 빼요. 멍울이도 다 빼고 암, 암도 예방하고 치료도 다 해요. 암 치료도. 그 다음 다시 확대를 시켜줍니다. 어, 충분히. 이게 유방에가 지방 덩어리, 지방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지방이, 부유지방이 들어가 있는 건데, 거기가 림프가 막혀버리면은 여기 꽉 썩어버려요. 썩어. 그걸 다 빼줘야 돼. 노폐물을. 그 노폐물을 먼저 빼준 다음에, 그럼 이게 축소가 되죠? 그 상태에서 다시 이제 지방을 넣어줘서 확대를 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양을 만들어주는 걸 해줘야 돼요. 모양도 만들어주고, 볼륨 자체도 업이 되고, 탄력성도 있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궁금한 거 있어요? 그래서 이 안면 윤곽 얼굴 성형 마사지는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우리가 성형을 하기 전에 머리 깎기 전에, 머리 깎는 것만 생각을 해보세요. 머리 깎는 거는 뭘 해요? 뭔가 어떻게 할 것인가 디자인 하잖아. 그러니까 얼굴 사진을 가지고 요걸 봐야 돼요. 얼굴 사진을 가지고 어떻게 교정하고 어떻게 응? 할 건가? 뭐예요? 디자인이에요, 디자인. 디자인 연습을 많이 해야 돼, 디자인 연습을. 그러니까 우리가 이쁜 얼굴을 많이 보고 그 얼굴에 맞춰서 기준을 만들어야 되겠죠. 얼굴의 기준. 그러니까 기준이 낮으면 어떻게 돼요? 하는 사람이 기준이 낮으면은.
견적이 많이 나옵니다.
견적이 많이 나온 게 아니라 안, 안 이뻐져. 안 이뻐져. 몇 번을 해도 거기서 발전이 없어. 왜냐면은 코가 이 정도가 나는 제일 높은 걸로 알고 있으면 여기에만 맞춰서 코를 높여주는 거야. 근데 좀 이 정도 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하고. 그 다음에 얼굴이 요, 요만한 게 나한테는 기준이다 하면은 더 작게 만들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기준이, 그러니까 예쁜 얼굴에 대한 기준이 확실하게 많이 봐야 돼. 얼굴, 예쁜 얼굴. 그러니까 우리나라 얼굴만 보지 말고 외국인들도 보고 그 민족에 맞추어서 예쁜 얼굴을 많이 봐서 이렇게 만들면 더 예뻐지겠다. 응? 어차피 미를 창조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요. 이게 창조예요. 미를 창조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 디자인하는 파트를 나중에 한 파트로 만들자 이거야. 그래서 이 코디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만들 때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요게 중요해요. 요게, 요 과정이. 이게 우리가 이제 요 부분을 조금 나중에 의료봉사라든가 할 때 따라다니려고 하면은 가장 이제 안면 윤곽, 얼굴 성형 마사지에서 중요한 건 뭐다? 디자인이다, 디자인. 디자인을 갖고 있으면은 디자인을 내가 어떻게 할 것이다, 이 얼굴 보고 이렇게 만들면 좋겠다고 디자인을 충분히 할 수 있으면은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교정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호박을 갖다가 어떻게 수박으로 만들 수는 없는 거야.
아이, 그래도 최소한에 <laughs> 어, 방법은 찾아줘야지.
요즘 만들어.
그러니까 최소한 이 얼굴로 최대한의 아름답게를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맞춰서 하여튼.
그렇죠, 그렇죠. 어. 우리가 머리를 자를 때도 보면은 어디 가면은 이십만 원짜리 머리 깎는 사람도 있잖아요. 나는 디자이너인데 아주 유명한 사람이고 나는 그러니까 나는 머리 깎는 것이 이십만 원짜리 하는 사람도 있어. 어떤 사람은 뭐 만 원짜리도 있고, 응? 자기 나름대로의 그 기술의 가치를 나는 이십만 원이면 이십만 원어치 그 디자이너가 하잖아요. 나는 유명한 디자이너니까 이십만 원짜리 머리 한다. 머리가 하나 자체도 이십만 원 받는데 이것마저도 우리도 그러니까 디자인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이 교육, 이게 교육이 제일 중요할 거예요. 디자인 교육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이제 코디를 하거나 코디네이터 하거나 아니면 원장들도 이렇게 디자인을 잘 해야지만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왜냐면 디자인을 잘해야 얼굴 성형의 방향이 나올 거니까. 그렇죠. 우리 이제 경호 같은 얼굴을 좀, 좀 보석, 전보석처럼 만들어주라. 뭐 이런, <laughs> 거기에 맞춰서 원하는 디자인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그걸로 맞춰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얼굴에서 최대한 뽑아낼 수 있는 아름다움을 뽑아내는 거죠. 그렇죠. 이게 이제 창조니까. 그래서 이 디자인을 공부를 많이 해야겠다. 그래서 저도 이제 여자 얼굴을 많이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남자들은 별로 거기서 거긴데 여자들 같은 경우는 특히 우리나라에서만 봤던 얼굴하고 거기 우즈벡 가서 백삼십여 민족 그 얼굴을 볼 때하고 느낌이 완전히 틀려요. 쇼핑몰, 강남의 쇼핑몰에 가봤는데 어우, 눈이 팍팍 돌아가.
백사십 명 민족?
백삼십 개의 민족이 있어요. 그 민족이 백삼십 개 민족이야.
따라갔어요. 김태희, 김태희 같은 애들이 밤매고
아, 김태희 이런 애는 없어. 더 이쁜 애들이 밖에 없어. 걔들은, 걔들은 저기 하녀들이더라고.
아니, 중국이, 중국이 오십 몇 개 민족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 중국은 한 오십 개 정도 되고 소수민족들 많이 있으니까.
근데 거기가 더 많아요?
근데 여기가 더 다양하지. 왜냐면은 중국이라든가 이런 데는 이제 소수민족이 있어서 합해진 거고, 이제 여기, 여기 같은 경우는 계속 혼혈이고, 그 다음에 계속 거기는 중국과 그 터키의 교역료잖아요. 그러니까 동서의 교, 교류가 일어났던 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거기서 또 유목민족이 있었고, 또 농경민족이 있었고, 이, 이런 게 다 짬뽕이 돼 있어요. 모든 문화가 동서양이. 그러니까 거기 가보면은 꼭 한국 사람하고 똑같은 사람이 있어. 그래서 한국 사람이냐면 한국 사람이 아니야.
고려인데.
고려인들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또 그 전혀 한국말 못 알아먹는 사람도 있고,
근데 터키가 우리나라 말 몇 개가 있더라고요.
어, 알타이어 이제 그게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터키 쪽 사람들이라든가 또 러시아에서 또 내려왔지.
말, 말 자체가.
또 약간 또 이게 동남아하고 비슷하니까 동남아 사람도 비슷한 사람 또 있지. 그 다음에 그 아랍계통, 아랍계통이 또 이렇게 유목민족이니까 이게 섞여 있지. 그러니까 이 그 얼굴이 꽤 많이 봤어요. 그래서 아, 저런 얼굴도 있구나. 저런 얼굴도 있구나.
온갖 잡종은 다 모여.
예. 그러니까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는 어, 어, 어. 정말 다양한 민족이 있고 다양한 얼굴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런 데서 그러니까 쇼핑몰, 그러니까 우리 강남에 이제 삼성동에 가면 그 코엑스몰 같은 데 있어요. 그런데 가서 이렇게 앉아서만 이렇게 얼굴만 계속 체크를 해봤는데 거기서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얼굴이 삐뚤어졌어. 여자들 구십 퍼센트가 얼굴 삐뚤어져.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삐뚤어져도 있는데 거기 이거 조금 삐뚤어졌는데 여기는 크게 보이는 거야. 이 코가 크니까 높고. 우리가 낮으면, 낮으니까 코가, 코가 삐뚤어져도 별로 태가 안 나는데 거기는 조금만 삐뚤어져도 크게 부각이 돼. 그게. 음. 그리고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똑바로 자는 게 아니고 거의 걔들은 요 뒤통수라든 이게 하기 위해서 엎어서 자는 경우가 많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또 옆으로 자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면은 체형이 달라지니까 이게.
아니, 얘 두상에다 목숨을 걸어.
아니, 거기는 자기 마음대로 키운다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렇게 똑바로 재웠을 텐데 거기서는 보통 뭐 옆으로 자는 경우 있고 엎어져 자는 경우 있고 다양하게 자는, 잠을 자는 거에 대한 그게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틀어지면서 얼굴까지 다 틀어져 버리는. 음. 그리고 걔들은 또 코가 삐뚤어지게 먹는다는 말을 이제 알았다니까. 술 마시다 코가 삐뚤어진다, 삐뚤어지게 마신다 그러잖아요. 그 보니까 다 코가 삐뚤어진 거야. <laughs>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 과정은 나왔고, 이제 교육, 이제 교육 과정하고 이거 이제 강의록만 지금 작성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본 마사지나 이런 부분은 제가 할 게 아니고 여기는 전문가를 초빙을 할 거고, 이제 이것까지 제가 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는 이제 제가, 제가 일단 교육을 해가지고 교수를 만들 거고, 여기도 교수를 만들 거고, 두 군데를, 두 군데를 학교에, 그 다음에 성형 쪽에도 교수를 한 명 만들 거고, 이렇게 해서 지도 교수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 뭐 이렇게 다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교수를 만들어서, 제, 저는 이제 지금 지혜마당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파트는 다시 이제 교수를 뺄 겁니다.